입소문 슬슬 나니까 견제도 들어오네. 홈페이지랑 에스엔에스에 악플도 많이 달렸어. 차비티 문제가 크긴 컸나 보다. 계속 따라다니겠어.
이건 무리를 해서라도 소송을 걸어야 되는 건가?
저쪽에서는 특에이급 변호사 끼고 방어할 텐데 우리가 거기에 맞설 돈이 어딨어.
아, 결국 이영우 대표밖에 없는 거네. 내일 요양원 가는 날이니까 들렸다 갈게.
응, 아니야, 나도 같이 가.
내일 오전에 일찍 갔다 오면 뭐 예약에는 문제 없을 거야.
그래.
한수연, 고생했어. 내일 보자.
내일 봐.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한수연 씨?
어, 네, 제가 한수연인데요.
원엔터 최민규 이사입니다. 저희 대표님께서 잠깐 뵙고 싶어 하시는데
아, 아니요, 전.
두 시간 넘게 수연 씨 기다렸어요. 잠깐 시간 좀 내주세요. 네?
미라클걸즈 때 내가 진짜 팬이었잖아요. <laughs> 그 사건 터지고 얼마나 아깝던지. 우리가 이렇게 돌고 돌아 만나려고 그런 일들이 있었나 싶어요. 난 수연 씨 노래가 참 좋더라. 기교만 있는 친구들은 많은데 담백하게 불러서 좋아요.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느낌이랄까? 오디션 할 때도 사람들이 그런 수연 씨 좋아했던 것 같고.
아, 저 오늘 무슨 일로 보자고 하신 건지.
아, 아 미안해요. <laughs> 내가 피곤한 사람 붙잡고 팬미팅 하려고 하네. 우리 같이 일해요. 하반기에 우리 회사에서 데뷔하는 걸그룹이 있어요. 멤버는 수연 씨까지 총 네 명이 될 거고 데뷔와 동시에 아시아 콘서트 투어 시작할 거예요. 글로벌 프로젝트라. 계약 조건은 신인 기준 업계 최대치로 맞췄어요. 그만큼 수연 씨 욕심나요, 나. 조건은 확인해보고 수정할 부분 있으면 말해요.
아, 전 다시 할 생각이 없어서요. 죄송합니다. 먼저 일어나 보겠습니다.
저...